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친구들이 부모님과 헤어진다면 얼마나 슬플까요? 유괴 예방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아야 하는 게 있어요. 첫째, 모르는 사람과는 대화를 하거나 가까이 하면 안 돼요. 둘째, 외모를 보고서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돼요. 유괴범이 꼭 나쁜 얼굴을 하고 있진 않거든요. 셋째, 친구들은 어른들에게 싫다는 말을 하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단호하게 말해야 해요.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어린이 친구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들도 꼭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유괴 방지를 위해서 부모님들은 어떤 것을 해야 할까요? 부모님들은 어린이 친구들의 지문과 보호자 인적사항을 경찰서나 안전드림 앱을 통해 미리 등록해주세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니까 육 개월마다 사진을 갱신하는 게 좋답니다. 집 주변 등하굣길처럼 자주 다니는 길에 아동안전 지킴이 집이 어디 있는지 미리 알려주세요. 이름표와 미아방지 팔찌 등 실종 아동 예방 용품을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 이름과 연락처는 보이지 않는 곳에 새기는 게 좋아요. 만약 어린이 친구들이 없어졌다면 즉시 일일이에 신고해주세요. 친구들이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꼭 기억해주세요. 그럼 헤이지니와 약속!